누가복음 22장 19절 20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할 텐데요. 누가복음 22장 19절 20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는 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그리고 저녁을 먹은 뒤에 잔을 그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성찬을 받습니다. 성찬을 받을 텐데 이 성찬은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제정해 주신 것이죠. 왜 제정해 주셨는가 하면 단 한 가지 이유를 그 속에서 발견하자 하면 예수님 자신, 나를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을 기억하라. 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을 기억하라. 우리 어린이들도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기억하라. 영어로 하면 하겠어요? Remember Jesus Christ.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고, 아무튼 그래도 우리는 예수님을 기억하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서 우리가 이 성찬을 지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교회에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볼 수 있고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교회의 전통으로 우리가 지켜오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뭘까요? 하나는 말씀이고 우리가 받는 말씀이고 또 하나는 성례입니다. 성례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세례를 받는 것이고 하나는 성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말씀과 성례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보고 경험하고 기억하게 됩니다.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예배를 드리는 과정에서 우리가 성례에 참여하게 됩니다. 사실 매 주일마다 세례를 받았으면 좋겠고 세례 받아야 될 사람들은 또 매 주일마다 우리가 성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캐톨릭의 전통에서는 매주일 하기도 하니까요. 기독교의 전통, 우리 개신교의 전통에서도 매주일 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불편한 점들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래도 우리 교단에서는 1년에 4번 이상은 성찬을 해야 한다라고 하고 있고 우리 교회에서는 1년에 6번 성찬식을 갖고 있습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알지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우리 아이들도 같이 세례를 나중에 받게 될 텐데, 받았고 또 받게 될 텐데, 예수님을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면 믿음으로 고백하는 예수님과 함께 내가 연합하였다, 함께 있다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씻어주셨다라는 그 상징으로 우리가 세례를 받습니다. 물속에 들어가거나 들어갔다 나오거나 아니면 물을 뿌리는 세례를 받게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이제 물을 뿌리는 세례를 받게 될 텐데, 그렇게 하면서 내 죄가 다 씻어졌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내 죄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으므로 사해졌고 예수님과 함께 내가 살아났으므로 내가 이제 영원한 생명 가운데 들어갔습니다라는 세례식을 갖게 됩니다. 저는 이 세례식을 출생신고와 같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내가 예수님 믿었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증거하는 것이죠. 내가 혼자서 예수 믿을 수 있어요. 내가 혼자서 예수 믿고 믿음 고백하고 구원받은 삶 살 수 있어요. 그러나 교회에서 함께 세례를 받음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가 증거하는 거죠. 내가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 앞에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는가 하면 그때부터 내 믿음의 고백이 나 한 사람 개인의 고백이 아니라 교회가 함께 책임져주고 함께 격려하고 함께 손잡고 믿음 생활하는 그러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고 교회 안에서 세례 교인들로 우리가 함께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계속해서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오늘은 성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텐데, 성찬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흘려주신 피를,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찢어주신 몸을 내 몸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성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날 밤 십자가에 죽으시기 바로 전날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나누시면서 자신의 몸을 떼어준다라는 상징으로 빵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빵을 먹을 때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서 이와 함께 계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서 그 빵을 먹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신 것을 우리가 잔을 받아 마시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나를 위해 보혈을 흘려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믿음을 고백하며 이 잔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우리 어린이들도 모든 사람들이 이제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이라면 성찬을 받게 될 텐데, 그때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 안에 예수님께서 함께 계십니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빵을 먹을 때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몸을 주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과 연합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빵을 받는 것입니다. 자, 저를 따라해 봅시다. 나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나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내 입술의 고백으로, 내 마음의 고백으로만 하는 것 아니라 이제 그 빵을 먹으면서 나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다 찢어주신 내 예수님께 믿음을 고백하며 그 몸을 내가 받아들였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서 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따르는 사람들에게 빵을 떼어주신 것 기억하시죠? 빵을 주셨던 거 기억하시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하셨냐면 나는 생명의 빵이다 라는 것이요. 나는 생명의 빵이다. 자, 저를 또 한번 따라해 봅시다. 말이 막 헷갈리네. 자, 예수님은 생명의 빵이다. 다시 한번, 예수님은 생명의 빵이다. 생명의 빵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서의 단순한 빵은 먹으면 또 배가 고프겠지만, 그러나 생명의 빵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빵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빵은 우리가 먹으면 절대 배고프지 않습니다. 육신적으로 배고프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내가 영적으로 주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길이 어디 있는가, 내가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어디 있는가를 이 생명의 빵을 먹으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의미가 그 빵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찢어주셨지요. 그런데 그 몸에 우리가 같이 먹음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한 몸을 이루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자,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나는 예수님과 한 몸이 되었고 나는 교회와 한 몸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면서 함께 성찬에 참여한다는 것은 내가 믿음을 가졌다, 내가 생명을 받았다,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다 라는 그것을 넘어서 이제 내가 예수님의 몸을 이루고 교회를 이루는 한 몸이 되었다라는 것을 고백하기에 우리가 이 빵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빵을 찢어서 먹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찢어 먹기가 불편할까 봐 빵을 오려 드리죠. 잘 찢어서 우리가 그렇게 드리는데 어떤 때는 우리가 찢어서 먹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지난 10월 때는 우리가 빵을 찢어서 먹었죠. 하나의 빵을 찢어서 먹습니다. 그것에는 우리가 한 몸이다라는 고백을 갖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생명을 얻은 사람이고 한 몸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사람임을 꼭 기억하고 그 기억과 함께 예수님을 기억하고 이 빵에 참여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잔입니다. 잔, 포도주죠. 우리는 오늘 혹시 포도주 아니고 포도주스죠? 우리 교회에서는 아이들과 함께 성찬에 참여하기 때문에 포도주스로 대신할 텐데 어른들만 있을 때는 뭐 포도주로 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지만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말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포도주를 받습니다. 이 잔을 받을 때 우리에게 고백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피가, 예수님이 왜 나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셨는지를 기억해야 되는 거죠. 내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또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내가 이 피를 마실 때, 내가 이 잔을 마실 때 고백해야 되는 것은 내 죄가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 용서받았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또 우리 어린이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죄 용서함 받았다는 것, 내가 잘못한 것이 참 많이 있지만 내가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흘려주신 그 피로 내 죄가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고백을 가지고서 잔을 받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잔에 있어서 또 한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이 잔을 받는 사람들마다 고백해야 되는 한 가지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주님께서 오시는 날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내 삶을 통해, 내 정결해진 삶, 내가 깨끗해진 삶을 통해서 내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을 단순히 기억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내가 기억하고 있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죠. 한 번 더 따라해 봅시다. 나는 예수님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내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며 살겠습니다. 그 고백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죄를 용서해 주셨고 나에게 생명을 주셨어. 그 믿음의 고백을 사람들에게 증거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잔을 받는 사람들이 함께 고백해야 되는 믿음의 고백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받으면서 우리가 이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임을 주님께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우리 어린이들 모두가 함께 이 잔에 참여할 때, 또 이 빵에 참여할 때 나는 생명 가진 사람입니다.
내가 어떤 일에 있어서도 절대로 쉽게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나는 영원한 생명을 살아갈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당당하게 살겠습니다. 이 땅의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예수님을 소개하며 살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성찬을 대하는, 성찬을 받는 삶의 목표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분명히 믿습니다. 성찬은 주님과 약속 맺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계속해서 성찬에 참여해야 하는가 하면 우리가 기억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머릿속에 잘 기억하고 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자꾸 잊어버리거든요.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인지, 내가 생명이 있는 사람인지, 내가 복음 증거해야 되는 사람인지 자꾸만 잊어버리거든요. 삶이 바빠서 잊어버리고 또 생활에 빠져서 여러 가지 삶을 살다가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자꾸만 잊어버리거든요. 그런 우리가 오늘 성찬에 참여하면서 내가 더 이상 잊어버리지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어저께까지, 교회 오기 전까지 주님의 복음에 대해서, 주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잊어버리고 살았다면 오늘 이 시간 성찬을 받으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고 예수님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살려냈다면 이제 우리의 앞으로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님의 성찬에 참여합니다. 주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귀한 성찬을 받으며 주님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성찬을 통해 우리가 주님을 날마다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거룩한 삶을 통해서, 우리의 행복한 삶을 통해서, 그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 약속을 받습니다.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찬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찬위원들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까? 성찬을 받을 때 우리 마음이 주님께 더 많이 기도하는 마음, 주님께 믿음을 고백하는 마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 성찬위원들이 성찬을 받고 난 다음에 우리 가족들별로 나오셔서 함께 성찬을 받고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끝까지 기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받으세요.
가족별로 앞으로 나와서 함께 성찬 받도록 하겠습니다.
성찬에 참여한 우리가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 기도하면서 주님, 내가 성찬에 참여한 사람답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살아가게 해주시고 또 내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늘 기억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 우리 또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성찬에 참여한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중보해 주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귀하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의 고백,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성찬을 받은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믿음을 고백하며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지켜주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것과 함께하시는 주님을 향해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에게 주님의 성찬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믿음을 고백한 사람답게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성찬을 받은 이 시간 또 다시 한번 주님을 기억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내 삶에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